안녕하세요. 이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채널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. 오늘은요, 여러분들에게 어, 이렇게 길을 헤치고 나갈 때 할 수 있는 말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지금 이 영상은 지난번에 어, 리미니 그 엑스포에 갔을 때 찍은 영상인데요. 이렇게 사람이 많을 때 어, 이쪽에서 내가 저쪽으로 가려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헤치고 가야 되잖아요. 어, 그럴 때 어, 좀 비켜주시겠어요? 어, 좀 지나가도 될까요? 뭐 이런 식으로 어, 사용할 수 있는 어, 그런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우리 길을 이렇게 갈 때도요, 이탈리아에 여행 오실 때 그룹으로 오시잖아요. 그러면 그룹으로 오셔서 이제 막 그 가이드를 쫓아가야 되는데, 어, 길에서 이제 이태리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막 막혀서, 어, 이제 쫓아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앞에, 그 내 앞에 아주 커다란 그 이태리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냥 어, 이거 어떡하지, 어떡하지 그러면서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. 당당하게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리는 말을 하시면 어, 그 사람들이 알아듣고 얼른 비켜준답니다. 그러니까 이 말도 꼭 필요한 말이겠죠. 여행할 때. 좀 비켜주실래요? 아, 길 좀 비켜주실래요? 좀 지나가도 될까요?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말은요, permesso라는 말이에요. Permesso. 원래 이 permesso는요, 어, 허락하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. 이제 그거에서 변형된 그거의 과거분사인데 사실은 그냥 여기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지나가도 될까요? 그럴 때 그냥 어, 대화형으로 그냥 음, permesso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앞에 누군가에게 이제 막혀서 못 갈 때 그 사람이 내가 지나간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을 때 그 사람에게 이제 좀 지나가도 될까요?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permesso라고 하시면은 돼요. 그런데 이렇게 어, 양해를 구할 때요, permesso라고 하실 때 어, 목소리를 크게 하시고 어, 당당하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못 들으니까. 그렇다고 해서 뭐 무례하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. 어, 그냥 나의 그 뭐죠? 권리를 <laughs> 지나갈 수 있는 권리를 허락해 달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건데요. 어, 너무 무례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어, 친절한 마음으로 permesso 지나가도 될까요? 라고 말씀을 하시면 돼요. 거기에다가 조금 더 예의를 갖추시려면요. 어, 우리 지난 다른 영상에서 배운 scusi 라는 말이 있죠. 어, please, 영어의 please에 해당하는 말이요. Scusi, permesso 어, 이렇게 하시면 아, 죄송한데요. 좀 지나가도 될까요? 라고 얘기를 할 수 하는 거죠. 그럼 우리 이탈리아 친구들 음성으로 한번 들어볼게요.
Permesso?
Scusi, permesso?
Permesso?
Scusi, permesso?
Permesso?
Scusi, permesso?
Permesso?
Scusi, permesso?
아, 그리고요. 이 scusi, permesso는 또 언제 쓸 수 있냐 하면요. 어, 누군가의 방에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갈 때, 어, 어, 저기 미안한데 들어가도 될까요? 이런, 이런 식으로 쓰셔도 돼요. 그러니까 어, 누가 이렇게 나, 내 앞에 길이 막혀 있을 때는 그 사람에게 좀 지나가도 될까요? 길 좀 비켜주실래요? 이런 식으로도 쓰이지만 어, 이렇게 누군가의 방을 어, 사무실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이제 들어갈 때 있잖아요. 문을 열고 들어가면서 permesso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면은 조금 더 예의 있는 <laughs> 그런, 그런 사람이 되지요. 아, 그래서 scusi, permesso, 그러니까 그 억양에 따라서, 억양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그게 틀려지는 거죠. 그리고 그 사람이 내가 한 번 얘기했는데 이렇게 길을 비켜달라고 얘기했는데 한 번 얘기했는데 이제 그 사람이 못 들을 수, 못 들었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조금 억양을 더 높여서 scusi, permesso 이렇게 하면은 아, 그 이탈리아 사람들이 아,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아마 곧 비켜줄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서 이렇게 큰 이탈리아 사람 뒤에서 어리벙벙 하고 계시지 마시고 당당하게 scusi, permesso, 저 죄송한데요. 좀 지나가도 될까요? 이렇게 말씀하시면 된다는 거. 그래서 우리 그룹에서 여행 단체로 갈 때 그룹에서 어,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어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
Permesso?
Scusi, permesso?
Permesso?
Scusi, permesso?
Permesso?
Scusi, permesso?
Permesso?
Scusi, permesso?
자, 오늘 이렇게요. 어, 이탈리아 여행하실 때 반드시 <laughs> 예, 필요한, 꼭 필요한 어, 그런 말을 오늘 또 배워봤는데요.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어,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, 차오차오.